자, 이제 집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 여기서 터전을 잡을 건데, 음, 지금 앞에 논을 만들어 놨잖아요. 어, 이건 길을 내기 위한, 어, 작업입니다. 길을 내기 위한. 살짝 이 정도? 가면서 좁혀지는 것 같아. 이 좁혀지는 느낌은 뭐냐? 정확해 이거? 잠깐만. 지도도 비피네. 너 뭐냐? 아, 여기까지는 쫙 맞는데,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일직선이다, 일직선. 오, 씨. 어, 됐어, 됐어. 어, 이 정도는 됐어. 됐어. 그 다음, 이걸 부셔. 부셔. 길 냈으니까 부셔. 아, 씨, 배고픈 소리. 짜증나. 귀에 거슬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선 집 각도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음, 이거 다 주워.
어, 삽이 없지? 삽 먹으러 갑시다. 어, 삽 위치가, 어, 잠깐만. 음, 이쪽으로. 저 섬이요? 저 섬에도, 어, 마찬가지로, 어, 고정, 고정적으로 나오지만, 어, 계절에 따라 나온다. 그 계절에 따라 나오는 거는 랜덤이다. 그리고 나오는 내구도도 랜덤. 그리고 거기서, 저기서 돈이 나온다. 딴딴딴딴딴 나왔니? 어, 아. 어, 여기 있다. 철제삽 구십칠 퍼센트 내구도. 오우, 야. 자, 이 안에서 돌이 나오는데, 돈, 돌이 아니라 돈. 띵, 띵. 얼마가 나올까요? 두근두근. 백오십. 에이. 갑시다. 삽도 구했고, 오케이, 케이, 케이, 케이. 삽은 남은 삽이 제일 좋습니다. 어, 무게 때문에 많이 쓰지도 않고, 어, 불필요한 나무, 나무 부분만, 어, 제거 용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음, 망치. 어, 요것도. 그리고 요거.
집은 무조건 돌집. 다른 집 보지 마세요. 돌집. 음. 아유. 어, 사실 내 집은 돌집이든 통나무집이든 나무, 나무까지 집이든 상관은 없어. 나니까. 나니까 상관없어. 근데 우리, 어, 주민들, 일꾼들 집은, 어, A급이어야 됩니다. 나무 가지집 안 돼요. 통나무집 양호합니다. 돌집, 어, 마을 주민들이 충성합니다. 그리고, 어, 삽 등록해야지. 아, 이것도 부셔야 되는데. 우선 논 먼저. 어, 각도 잡아야 되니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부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S 방향. 어, 이게 계속 이쪽? 이 칸? 아, 이 칸도 저쪽 달 것 같은데? 저 뒤에, 뒤에 나무가? 아, 다, 다, 다. 안 돼, 안 돼. 아, 이쪽에서 보자. 어, 이쪽에 얘가 다니까 이걸로 잡아야겠는데? 오케이. 어, 뒤로, 위로는, 어, 위로는 괜찮고. 음, 자리가 저기야? 알았어. 여기. 여기였지? 오케이, 맞고. 오케이, 걸린 데 없다. 오케이, 걸린 데 없어. 어. 여기서 <clears throat> 칠십칠. 전 칠십칠로 합니다. 육십육이라고? 칠십칠? 자, 한 사이즈 줄여. 음, 칠십칠로 해. 음. 하고, 어, 밭을 이 방향으로 한다면 집을 여기다가 집을 이쪽 방향 안 되냐? 아, 저 나무에 걸리나 보다.
어, 된다. 오케이, 잠깐. 이, 이쪽 편에서 하자. 각도가 맞는지. 야야야, 망치 집어넣어. 안 보이잖아. 이건 아니고, 이건 너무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아, 아, 얘네는, 아, 진짜 이거 맞추기 힘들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망치 들어봐. 편집. 막아버리고, 아, 문을 이쪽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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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냐. 이쪽으로 하자. 음. 창문을, 음, 음. 그렇지? 창문을 많이 낼까 그냥? 자, 두드려 봅시다. 어, 돌멩이. 어, 있는 돌로 한번 두드려 보고 부족한 거 채워가면서.
이쪽도, 아, 이쪽 창문 낼까? 아, 좀 그렇다. 이쪽, 이쪽에다 창문 내기는. 어, 이쪽에다 창문 내지 마. 어. 지, 지붕도 마찬가지로 이게 나무판 지붕, 어, 요걸로 할 건데 지금 못 해줘요. 어, 못 해주니까 어쩔 수 없이, 어, 요걸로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금방, 어, 금방 변경해 주니까. 그리고 꼭대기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여기, 아이씨, 왜, 왜? 아, 또 짭짭. 아, 자, 진짜 이 게임 진짜, 씨. 아, 피곤 시스템도 없으면서 무슨 배고픔하고 물, 물용 다, 다 집어넣어놨어. 이 주변에 돌들이 많으니까요. 어, 주변에 돌, 돌 많어. 어, 돌 캐도 되고, 캐는 데도 많아요. 생각외로, 어, 충분히.
저 생존은 줍줍이를 많이 하면 올라가요. 줍줍이를. 어. 줍줍이를 열심히 하시면 생존이 올라갑니다. 자, 여기는, 아, 여긴 나무로. 나무로 해야지 이뻐. 어, 이, 아무리 그래도 좀 이쁜 거를 포기하기가 좀 그래요. 어, 그냥 돌로, 돌로 하는 것보다 나무로 딱 해주는 게 좀 더, 어, 이쁩니다. 이것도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거고, 이건 진흙으로 해야 되거든요. 진흙? 진흙이라고 하기 좀 그렇다. <laughs> 찰흙이라고 하자. 곡괭이 들어봐. 이 동네 솔솔하게 이게 있어요. 저게. 어, 여기도 있고. 횃불 들어라. 횃불이에요, 횃불. 그냥 문제는 점 찾기가 힘들다는 거. 됐다? 스물, 스물한 개면 될 것 같은데.
음. 자, 이 집 지으니까 그게 풀렸어요. 어, 뭐, 그 제한이, 건물 제한이 풀렸어요. 자, 저녁이 됐습니다. 내일 여기다가 그거를 농사를 지을 건데, 음, 농사 품목은, 음, 내일 가르쳐 드릴게요. 어, 오늘은 마찬가지로 어저께처럼 잠을 안 자요. 어, 잠, 잠을 안 자고 뭘 하냐면, 이 베리하고, 어, 베리하고 산, 산딸기, 어, 베리하고 그 저쪽 편 보시면 사슴들이 있어요. 사슴을 잡으세요. 어, 사슴을. 활 구하셨, 구하셨으면 사슴을 잡으시고, 활 못 구하서, 못 구했으면 베리만 따세요. 어, 맥 좀 돌아다니면서 아침까지. 예. 지금 저 밭이, 음, 칠십칠이니까 사십구잖아요. 어, 사십구 개의 비료를 만드는, 만들어야 됩니다. 어, 준비하셔야 돼요. 사십구 개의 비료를 할 수 있는. 어, 그리고 그 비료는 여름에 쓰는 겁니다. 어, 여름에 쓰기 위해서 사십구 개를 해야 되는데, 사십구 개면, 어, 베리를 사백구십 개를 따셔야 돼요. 어, 사백구십 개. 그냥 넉넉하게 한 육백 개 따세요. 육백 개. 어, 육백 개 따셔도 되고, 어, 이왕이면 천 개 넘어, 넘으면 더 좋고요. 어, 천 개 넘으면 옆에다가 또 밭 하나 더 해서 거기다도 또 양배추 심으면 되니까. 음. 왜냐면 베리 하나당, 어, 부, 뭐였지? 명칭이? 어, 부패된 음식이, 어, 다음 가-, 계절 변하면 땅에 떨어뜨리면 부패된 음식으로 변하거든요. 어, 이게 베리는 일 대 일이에요. 어, 베리는 일 대 일. 그리고 예를 들어서 고기 같은 경우 있죠. 생고기 같은 경우는 일 대 삼. 아, 그리고 양배추 같은 경우는 일 대 사예요. 어, 양배추 하나당 부패 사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거 계산하셔서, 어, 내가 다음에 쓸 비료를, 어, 그렇게, 어, 계절 변하기 전에 땅에 떨어뜨려야 됩니다. 어, 상자에다 넣어 놓으시면 안 되고 내가 들고 있어도 안 돼요. 땅에 떨어뜨리셔야 돼요. 뭐 그 밖, 야외, 뭐 실내 상관은 없어요. 집에다 떨어뜨려도 되고, 어, 집 앞에 다 바깥에서 다 떨어뜨려도 되고, 어, 바닥에 떨어뜨리기만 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한 그런 자, 그런 게를 한 일 년 정도 하, 하시면요, 그 다음부터는, 예, 그 식품 창고에서 알아서 썩어서 이게 부패, 어, 부식이, 부식이 되거든요. 어, 그때는 자동적으로 순환 작업이 되니까, 어, 그, 그 전까지는 땅에 떨어뜨리세요. 어, 순환 작업 되기 전까지는. 음. 자, 그러면 집 짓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그 농사 짓는, 뭐 농사 짓는 거 뭐 팁은 없어요. 그냥 지으시면 되고, 어, 그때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옆에 토끼가 짜증나게 하네. 소리를 냅니다. 어. 야, 이놈아, 어딨어? 토끼지 너. 어, 그럴 줄 알았어, 토끼. 이 겁도 없는 놈. 음. 저는 집을, 어, 지금 어, 이것까지, 어, 얘기하고 가자. 여기다가 이거 하나 짓고, 여기다 하나 짓고, 그리고 이쪽 부분에다가, 어, 각도가 나오려나? 어, 안 나오, 어, 안 나오나? 아, 공간이 안 나오나? 아, 어, 나올 것 같은데? 틀어봐. 어, 이쪽 각도 나올 것 같은데? 어, 왜 안 나오지? 공간이 막혀 있습니다. 장애, 장애 뭐가 있는데? 길가가 있냐? 아, 길이 이쪽으로 빠져나와 있구나. 음. 아, 야, 상당히, 상, 야, 이, 이쪽 상당히 넓은데? 아, 이거? 쟤 때문이야? 참. 두 채밖에 못 짓겠군. 어, 이렇게, 이렇게 지어야겠구나. 이렇게 짓고 옆에다가, 이 앞에다가, 어, 테이블 놓고 모닥불 펴놓을 거예요. 모닥불도 설치할 거고, 아, 그리고 여기다가 그 담, 어, 울타리도 쫙 둘러갖고, 어, 이 여기는 농부의 터예요. 농부의 터. 어, 농부의 터. 그런 계획을 잡고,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바이.